일, 이, 삼, 사, 오. 우리 둘의 우리 집에 보여줘. 전화, 전화 온다. 오빠? 어, 어, 잠깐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? 아직 다 못 구웠어.
열렸습니다.
오호. 아, 배를 안 눌러서 아직 안 올라온 줄 알았어. 존나 맛있어.
어,
다 먹을래? 근데 오빠 아직 안 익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.
음, 됐어.
어, 혼자세?
이거 좀 맛있어.
응.
세개 반.
해. 어, 나한테 이 정도면 조금 아니야.
왜 맛있다 했어?
아니, 처음에 겉에 부분은, 아, 겉에 부분은 맛있었어. <laughs> 어, 입에서 육회 냄새 나. 어, 슈.
딱 그 호두나무 뭐 나무 떨어지는 거와 불꽃 사이가 되게 예쁘네.
응, 당연하고. 다리 미쳤지, 우리.
이게 조례 하나 불러야겠다.
왜 안 내려오는데?
그러면 안 돼. 동, 동, 동호가 다 체포하러 와.
아저씨랑 같이 해. <laughs> 저 키트 과연 얼마에 팔까?
응? 무슨 키트? 뭐?
그래?
응.
맨날만 저 매트가 밑에 매트가 만 원이고 이 돗자리는 한 오천 원짜리고.
고기 다 먹었어? 응.
맛 없어.
얼마나 없어?
고기 잘 못 구운 것 같아.
맛있는데? 소스를 좀 찍어 먹어.
소스 뿌렸어.
아니, 찍어 먹으라고, 소스에다가.
뭔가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 틀고 좋은 노래 들으면서 밖에 바라보니까 세상이 되게 예뻐 보여. 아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좋아!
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돼야지.
누가?
내가
대형 간장새우.
군대를 안 가서 어, 그러니까 말 걸어보겠대. 하지 마. 근데 갑자기 지혜야, 지혜야, 막 이러면 가서 좀 시끄러운데 막 지혜야, 막 이렇게.
그리고 뭐 우리가 춤 춰주세요 그러면 로봇 춤을 춰.
어,
어 이러면서 어 진짜 이래. 이게 약간 진짜 그 사람 내가 봤을 땐 또라이야.
아, 난 그 학교가 진짜 신기한 것 같아.
아니 진짜 우리 학교 아니
학생도 이상하고
아 맞아 맞아.
어 진짜로 알지?
선생님도 이상한데.
어, 홍대, 어, 홍대, 막
아, 나, 나, 뭐 이러면서 진짜요.
어.
진짜 쳐줘.
이게 노래 하나 불러야겠다.